대문자, 소문자, 숫자에 특수문자까지 해킹 안 당하려고 패스워드 복잡하게 만드는 건데 보안에 아무 도움 안 되는 거 알고 있음? 에? 해킹 당하고 싶지 않으면 대문자, 소문자, 숫자, 특수문자를 써서 패스워드를 만들어라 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. 빌 버, 이런 패스워드 생성 규칙을 만든 사람이죠. 그가 2003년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일하던 당시 만든 보고서가 있는데 계정을 보호하기 위해 지켜야 할 패스워드 생성 규칙을 담고 있습니다. 이 문서는 미국 정부, 대기업 등 곳곳에 퍼져 패스워드 가이드라인으로 자리 잡았고 우리나라도 대부분 이를 따르고 있죠. 다들 자주 사용하는 패스워드를 떠올려보세요. 대문자, 소문자, 숫자나 특수문자 포함돼 있죠? 그런데 이걸 만든 빌 버의 충격 고백. 후회? 규칙 만든 걸 후회하고 있다니 어떻게 된 거죠? 그가 만든 규칙들이 보안 수준을 높이는데 별 도움이 안 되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죠. 특수문자나 숫자를 섞어 쓰라고 한 건 암호를 복잡하게 만들어 해커들이 해킹하기 어렵게 하려는 목적이었는데 예상과 달리 사람들은 특수문자를 섞긴 섞는데 매우 단순한 방식으로 패스워드를 만들더라는 거죠. 뭐 끝에 느낌표나 물음표를 추가하는 식으로요. 심지어 특수문자를 사용하는 것 자체만으로는 보안이 강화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. 90일마다 패스워드를 바꾸는 건 역시 대부분 끝자리 하나만 바꾸는 등 큰 변화 없이 이뤄져 효과가 없었습니다. 해킹 시도 흔적을 발견했을 때 패스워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이죠. 그렇게 빌 버가 만든 규칙은 보안에 별 도움이 안 되는 데다가 괜히 기억하기만 어렵고 입력하기도 불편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결국 10여 년 만에 싹 바뀌게 되었습니다. 한국인터넷진흥원 역시 작년에 패스워드 생성 가이드라인을 수정했습니다. 세 종류 이상의 문자를 섞어서 8자리 이상의 패스워드를 만드는 것에서 두 종류 이상의 문자만 섞는 것으로, 또 10자리 이상의 패스워드를 만들 경우엔 문자를 섞지 않아도 된다는 내용으로 바뀐 거죠. 사용자 입장에선 훨씬 더 편해진 건데 혹시 빌 버의 규칙대로 암호를 치느라 허비한 시간이 아깝게 느껴지시나요? 내 소중한 1분 1초. 어쨌든 우리 계정을 보호하기 위한 아이디어였다고 하니 이해해 주자고요.